다음 디자인 주도 혁신의 의미에 대한 내용입니다. Designers do not merely solve the problem. 지금 people 형태 다시 한번 문장 이어지니까 가로 열어주시면 되고요. People face today. 여기서 다시 문장이 시작됩니다. These create new meaning. 어떤 건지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주고 있겠죠. 그래서 쉼표가 나왔어요. A process also 지금 과거분사 형태로다가 알려진이라는 표현으로 과거분사가 이렇게 수식해주고 있겠죠. Known as design driven innovation 까지 문장 끝났으니까 가로 닫아보도록 할게요. 이제 drive의 경우엔 주도하다라는 뜻도 있어서요. 지금 어떤 디자인으로 주도된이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다음 가볼게요. 디자이너는요, merely 하게 되면은 단지란 뜻이죠. 단지 해결하지 않는데요. 인간이 오늘날 직면하고 있는 문제를요, 단지 해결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또한 만드는데 새로운 의미를 만드는데요. 그것이 바로 디자인으로 주도되어 있는 이 혁신이라고서 알려진 그 과정이래요. 그래서 innovative value creation 끊어주시고요. 이 혁신적인 가치 창출은 만드는 거니까 혁신적인 이 가치 창출은 동사 형태가 나왔는데 be동사 based on 하게 되면은 무엇을 기반으로 두다라는 표현이죠. Where fundamental insight about 앞에서 끊고요. People and society 세모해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동사가 나옵니다. Is often enabled by 끊고요. Advancement in technology까지 왔네요. 이 혁신적인 가치 창출은 무엇에 기반되어 있냐면 더 근본적인 통찰력에 기반되어 있대요. 사람들과 사회에 대한 어떤 근본적인 통찰력에 기반을 두고 있고요. 그리고 종종 그것이 가능해진대요. 이 혁신적인 가치 창출이 가능해지는 거다 보니까 수동 표현이 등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것에 의해서 가능해지냐면 바로 기술에 있어서의 그 발전, 그것에 의해서 가능해진대요. 되셨죠? 그래서 이 혁신적인 가치 창출은 통찰력을 기반으로 두되 어, 또 뭐가 따라와야 된다고요? 기술 발전에 의해서 가능해진다고요. 예를 들어서 한번 생각해 보래요. Mobile phone, 휴대폰에 대해서요. And, uh, in a class Dutch television program 끊어주시고요. 이 네덜란드의 텔레비전 프로그램 한 거기에서는요. People on the street, 거리에 있는 사람들은요. 이렇게 질문 받았대요. Were asked. 어떻게 질문 받았는지 수동태 등장했고요. Whether 나왔으니까 가로 열어볼게요. Whether they would like to have device. 끊고 어떤 그 device인지 that절 이하 형태가 설명해주고 있겠죠. 동사부터 나왔으니까 주관의 형태로 수식해주시면 되겠고요. Would allow them 끊어보도록 할게요. 바로 allow의 경우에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형태를 데리고 오는 게 특징이죠. To make the phone calls twenty-four seven from 끊고요. Wherever they were 까지 문장 끝났으니까 가로 닫고 끊어보도록 할게요.
이때 wherever 하게 되면은 어디서나 라는 표현이죠. 어디서나. 다음 보시면 네덜란드의 한 대표적인 텔레비전 프로그램에서 거리에 있는 사람들은 질문 받았습니다. 자신들이 뭐뭐인지 아닌지 질문 받았대요. 가지고 싶은지 아닌지. 어떤 장치인데요. 그들이요. 바로 그들이 어디서나 어디에 있든지 간에 바로 이 전화를 하루에 이십사 시간 일주일 내내 할 수 있도록 해주는 어떤 장치가 있고 싶은지 질문 받았습니다. 라고 해석되겠죠. 자, 이랬을 때 우리 여거 부분이 이제 하루 이십사 시간 어, 일주일 내내라는 표현의 줄임말이죠. The typical response was that 가로 열어볼게요. That such a device 끊고 would not offer any added value. 추가된이라니까 부가된, 부가가치라는 표현이죠. 가로 닫아줄게요. 다시 이어져요. That use 끊고요. Would be totally superfluous까지 문장 끝났으니까 가로 닫아보도록 할게요. 일반적인 그 대답은 뭐뭐입니다. 어떤 것이냐면요. 이 그러한 그 기기는요. 뭐가 아닐 거냐면 어떤 부가가치를 제공하지 않을 거고요. 그리고 그것의 그 사용은요. 완전히 전적으로 불필요할 것이라는 것이었어요. 라고 해석이 되어 있죠. superfluous 하게 되면은 불필요한이란 뜻이에요. 예, 그런데 무슨 일이 일어났어요? The programs was made in nineteen ninety. And 세모하세요. 근데 그 프로그램이요. 천구백구십구 년에 만들어졌고요. 이제요. twenty year later, 이십 년 후에는요. We can simply not imagine a world 끊고요. Without handheld communication devices. 이제 handheld 하게 되면요. 우리 휴대용이라는 표현이겠죠. 어떤 휴대용이 이제 의사소통 그 장치 없이는요. 이 세상을요. 상상을 단순히 할 수가 없습니다가 되겠죠. 너무 많이 쓰고 있겠죠. 지금도 이렇게 쓰니까요. 어, design, designers in 여기 부분이 지금 너무 뭔가 띄움표가 안 된 것 같은데, 네, 뭔가 <laughs> 이상하다 했어요. 디자인 형태 등장하고요. Innovation 이렇게 나와 있고요. Innovation 부분도 이렇게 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띄어쓰기가 두 개가 사라졌네요. 그러면 디자인으로 주도된 그 혁신은 이라고 해석이 되겠죠. It's about translating the user insight 끊어주시면 되겠고요. Into proposition 하게 되면 어떤 일이라든지 문제를 가리켜요. 그러면 우리 사용자의 그 통찰력 이것이 일, 일로다가 바꾸는 것에 대한 것입니다가 되겠죠. 사용자의 통찰력은 정말로 그 문제, 그 일로다가 바꿔버린대요. 뭐가요? 디자인 주도의 그 혁신이요. 네모칸 해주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통찰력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그냥 혼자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어떤 혁신이 또 있어야 되는 거죠. New meaning. 그러니까 새로운 그 의미인 거죠. That people love but never knew they wanted or needed. 그러니까 사- 그 어떤 것이냐면 사람들이 좋아하는 하나 결코 알지 못해요. 자신들이 그것을 원하거나 아니 필요하게 될 것이라 절대 알지 못하죠. 이런 이 새로운 그 의미, 이렇게 일 문제로다가 사용자의 통찰력이 예, 바꾸는 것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라고 해석이 되겠죠. 주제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디자인 주도 혁신적인 그 의미에 대한 내용이었죠. 참 개인적인 그 공간이 일할 때에도 많은 영향을 주는 것 같아요. 시작해 볼게요. Through the ups and downs of our lives at school and work. 어떤 것을 통해서인지 이야기를 해주고 있겠죠. Up and down 하게 되면은 기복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우리 학교에서나 아니면 직장 내에서의 우리의 삶의 그 기복을 통해 The reassuring stability of meaningful material objects can 동사 형태가 나왔으니까 표시해 보도록 할게요. 얘가 주어 자리, 얘가 동사 자리가 되겠죠. Helps us 동사 형태가 목적격 보어 자리에 이어지고 있어요. 투부정사도 가능하고 동사 원형도 가능하죠. help가 동사 형태 나왔으니까요. Our mood and emotion까지 등장합니다. 그럼 우리 학교에서라든지 직장에서의 우리의 삶의 그 기복을 통해 우리 reassure 하게 되면은 이 걱정을 좀 없애주는, 안심시켜주는 이라는 표현이에요. 그런 걱정을 없애주는 그 안정감이란 뜻이죠. 어떤 것이 의미 있는 물건, 이 의미 있는 그 물건의 걱정을 없애주는 그 안정감은 우리가요, 우리의 감정과 이 기분을 좀 manage, 관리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라고 해석되겠죠. When we engage in such environmental self-regulation, 우리가요 하게 될 때가 되겠지. engage 하게 되면 참여하다 아니면 뭐뭐 하게 하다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러한 환경적인 자기 조절을 하게 될 때 두 번 끊어보도록 할게요. We rely on cues 하게 되면은 신호란 뜻이죠. 어떤 신호인지 이어서 나오는데 outside ourselves. 우리 자기 자신의 바깥에 있는 그 신호에 의존한대요. 뭐 하기 위해서? 투부정사 형태는 뭐뭐 하기 위해라고 해석이 돼요. Maintains kind of equilibrium 하게 되면은 평정이란 뜻을 가지고 있겠죠. inside를 끊어주시면 되겠고요. that절 이하 형태가 동사부터 나오고 있는 주관 형태로다가 다시 한번 저기 앞에 나와 있는 평정을 꾸며주고 있습니다. 이거가 단수 형태의 명사를 꾸며주다 보니까 동사의 경우 단수 동사가 이어졌고요. facilitate 하게 되면은 촉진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겠죠. The pursuit of goals 까지 문장 끝났으니까요. 괄호 닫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우리가요, 그러한 환경적인 이 자기 조절을 하게 될 때 우리는요, 바로 이 우리 목표에 추구를 촉진하는 우리 자기 내부 안에 있는 평정, 일종의 평정을 유지하기 위해서 외부의 그 신호에 의존한대요. 그러니까 내 내부에 있는 평정을 유지하기 위해서 외부의 신호에 의존하는 거예요. 되셨죠? 어, 내부의 평정을 내가 관리하고 유지하려고 하기 위해서는 이제 외부 신호와 관련됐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In a study of mid level profession, pro, 어, 죄송해요. professional. 이거가 다시 한번 이야기해주고 있네요. Mid-level 하게 되면은 중간급이라는 표현인데요. 이 중간급의 이 전문가인 글로리 웨일스라고 하는 그 사람이라는 표현인데 여기에서 이 어떤 전문가 여거에서 그냥 끊는 게 낫겠네요. 이 안에 여기서 끊어주시고요. 그 중간급 전문가에 대한 연구에서 이 사람이 똑같은 형태로 이어주고 있어요. 이 글로리아라고 하는 그 사람은요. Professional of Management at the University of Michigan Flint까지 문장 끝났으니까요. 여기서 끊어보도록 할게요. 그 대학교에 있는 그 관리, 그러니까 경영이라는 표현이에요. 이 경영학의 그 교수인 이 글로리아라고 하는 그 사람은요, 발견했대요. 어떤 걸 발견했는데 that절 나오죠? 접속사 that절을 이어서 얘기해주고 있겠고요. Incorporating the personal items into their workplace 끊고요. Helps them 끊으세요. Relieve the emotional exhaustion. 여기서 과거분사 형태로다가 수식해 주시면 되겠네요. 야기되는 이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데리고 와진 거니까요. By a stressful job까지 문장 끝났으니까 괄호 닫아주시면 되겠네요. 이때 incorporate 하게 되면은 포함하다라는 뜻인데요. 개인적인 그 물품을요, 자신의 그 작업 공간에서 포함시키는 것은 이라고 해석이 되겠죠. 그들에게 뭐 하는 것이 도움이 되냐면은 감정적인 기진맥진 있죠. 스트레스 받는 그 환경에서 야기가 되는 그 감정적인 그 기진맥진함을 완화하도록 도와주었다라는 것을 발견했대요. 신기하죠? 다시 한번 여기서 동사 원형도 가능하지만 to부정사도 가능하고요. Especially for employees. Whose 형태 괄호 열어주시고 어떤 것인지 소유 의미 형태가 이어지고 뒤에 문장은 완벽하고 그래서 whose가 등장하게 됩니다. 해석은 그대로 뭐뭐 하는 이라고 해석해 주시면 된다 했었죠. Whose office settings did not afford much privacy. 여기까지 형태가 다시 한번 이어지고 있는 어, 이 직원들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뭐뭐에게라고 해석이 전치사 구인데 여기서 끊어졌으니까요. 아, 얘가 바로 주어 문장이 시작된 거구나 라고 알 수 있겠네요. 얘가 주어 자리가 되겠고요. Being able to personalize their work area. with 형태 형태로 등장을 하고 있는데 설명해주고 있는 표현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예요. With particular uh, particular comic Stripes, mark 형태가 다시 한번 어, 이야기해주고 있는 표현이고요. 실제 주어 자리의 경우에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겠죠. 주어 자리, 실제 동사는 여기 있습니다. 다음에 carve out their own space. 이때 우리 나와 있는 부분은 carve out 하게 되면 carve는요, 개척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Inscribe 하게 되면은 새겨지다라는 It where the personal meaning and 있으니까 세모해 주시면 되고요. Also creative 다시 한번 표현이 등장하게 되겠죠. 그래서 the kind of a sanctuary 하게 되면요. 우리 안식처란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라고 라는 사람이 이렇게 말했어요 라고 해석이 되겠죠. 자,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는 help의 경우 목적격 보어 자리 일 등장했고요. 이 등장했고요. 삼 등장하게 됩니다. 다 모두 다 지금 목적격 보어 자리 help의 특징 때문에 동사 원형이 다 연결되었다라는 걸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한다라는 것을 도와줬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돼요. 그럼 다시 보시면 특히 누구에게냐면요. Office setting이니까 사무실 환경이 offer의 경우에는 제공하다라는 뜻이죠. 이 사회생활, 이 사회 어떤 사생활을 제공하지 않았던 직원들에게 또 뭐 하는 것은 자신들의 그 공간을 개인화할 수 있는 것은 이라고 해석이 되겠죠. 예를 들면은 사진, 포스터, 만화 아니면 머그컵 이와 같이 업무 공간을 개인의 필요에 맞출 수 있는 것은 이라고 해석이 되겠죠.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이라고 하는 지금 동명사 형태 주어 자리 왔죠. 도와줬습니다. 자신들의 그 공간을 개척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요. 그리고 그것을 개인적인 의미를 새기도록 도와주고요. 그리고 일종의 직장에서의 안식처를 만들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라고 이 레오너스라고 하는 이 전문가의 교수님은요, 이렇게 말하셨죠. 라고 해석이 되겠네요. 그래서 개인 공간을 이렇게 자신만의 공간으로 만드는 게 좋다라는 내용. 그래서 개인화된 업무 공간이 스트레스 감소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